매년 4월이 되면 지구촌 골프 팬들의 이목은 바로 여기 미국 조지아주 오거스타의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으로 집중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서 마스터스 토너먼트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 마스터스 대회가 올해는 PGA 투어와 LIV 골프의 대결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4월 7일부터 10일까지 열리는 올해 마스터스 대회에 모두 89명이 초청장을 받았습니다. PGA 투어 소속 71명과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의 후원을 받는 LIV 골프 소속 선수 18명입니다. 마스터스는 PGA 투어가 주관하는 대회가 아닙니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은 그동안 독자적으로 대회를 개최해온 기준과 전통을 고수하고 있지요. 이번에 초청장을 받은 선수들은 마스터스 역대 우승자, 최근 5년 동안 메이저 대회 우승자, 지난해 메이저 대회 상위권자, 최근 1년 동안 PGA 투어 우승자, 지난해 PGA 투어 챔피언십 출전자 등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이 나름대로 정한 자격을 갖춘 선수들입니다. 이 기준에 따르다 보니 PGA 투어가 자체적으로 주최하는 대회에 출전을 금지당한 LIV 골프 소속 선수 18명도 참가하게 된 것입니다. PGA 투어 소속 선수로는 스코티 셰플러, 로리 맥킬로이, 존 람, 패트릭 캔틀레이, 맥스 호마 등 톱 랭커들은 물론 그동안 마스터스에서 5차례 우승한 타이거 우즈도 출전합니다. 또한 LIV 골프 소속 선수들 중에는 더스틴 존슨, 패트릭 리드, 브룩스 켑카, 필 미켈슨, 세르히오 가르시아, 버바 왓슨, 그리고 올해부터 LIV 골프로 1,600억 원의 계약금을 받고 넘어간 브라이슨 디셈보 등이 출전합니다. 여기에 한국 선수로는 임성재, 김주형, 김시우, 이경훈 등 4명이, 그리고 한국계 선수 케빈 나, LPGA 이민지의 동생 이민우 등이 출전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이들의 활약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세계 골프의 양대 투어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대부분 출전함에 따라 마스터스가 전례 없는 흥행 바람을 타고 있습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의 메이저 16승 도전, 세계 랭킹 1위, 2위, 3위인 스코티 셰플러, 로리 맥킬로이, 존 람의 1인자 경쟁도 볼만하지만 LIV 골프 소속 선수들이 얼마나 선전할지도 관심사가 될 듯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번 주 마스터스 대회를 놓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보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